마태복음 21장 12절에서 17절입니다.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모든 자를 내어 쫓으시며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고 저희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굴혈을 만드는도다 하시니라. 소경과 저는 자들이 성전에서 예수께 나오매 고쳐주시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의 하시는 이상한 일과 또 성전에서 소리질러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하는 이들을 보고 분하여 예수께 말하되 저희 하는 말을 듣느냐. 예수께서 가라사대 그렇다 어린 아기와 젖먹이의 입에서 나오는 찬미를 온전케 하셨나이다 함을 너희가 읽어본 일이 없느냐 하시고 그들을 떠나 성 밖으로 베다니에 가서 거기서 유하시니라. 아멘. 성전을 청결하게 하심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눌까 합니다. 유월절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희생의 제물로 쓸 짐승과 그리고 향유, 그 밖에 필요한 모든 물품들을 매매하고 성전 안에서만 쓰는 유대 화폐를 교환하는 장사들이 많은 이익을 남기고 소란하게 하여 성전이 완전히 시장과 같이 되어버렸습니다. 이때 성전에 들어가신 예수님은 그들을 내어 쫓아내시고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 하지 않았느냐. 너희는 강도의 굴혈을 만들었도다 라고 마가복음 11장 17절에도 말씀하고 계십니다. 성전은 청결해야 됩니다. 성전은 기도하는 하나님의 집입니다. 저들은 봉사라는 미명으로 비둘기, 양, 소들을 팔면서 엄청난 폭리를 취하였고 그것은 예수님의 모습에는 강도의 굴혈이었으므로 예수님은 채찍을 들어서 내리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도 거룩하니까 너희도 거룩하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참 제사장의 자격으로 더러워진 성전에 대해서 격분하셨던 것입니다. 성전은 성령이 거하시는 곳으로 예배할 곳입니다. 매매 때문에 이방인과 여인들의 예배할 장소를 잃어버리게 되었습니다. 오늘날 성전을 성전답지 못하게 하는 일들이 얼마나 많은가 돌아보아야 됩니다. 배는 물 위에 떠 있어야 하지만 물이 배 안으로 새어 들어오면은 침몰하고 마는 것처럼 세속의 경계를 모르고 무조건 받아들이면은 교회는 세속화되고 말아버립니다. 교회의 예배는 상징적으로나 형식적으로나 의식적으로 예배가 나아가서는 결코 안 됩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는 항상 청결하며 순수해야 되고 주님이 원하는 뜻을 이루는 성전이 돼야 됩니다. 또한 우리의 몸도 성전이므로 늘 청결해야 됩니다. 죄로부터 멀리 해야 되고 늘 마음이 청결해야 됩니다. 정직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려지는 저희들이 돼야 됩니다. 그러므로 마태복음 5장 8절에는 마음이 청결한 자는 하나님을 볼 것이미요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두 번째로 성전은 기도의 불이 꺼지지 않아야 합니다. 거룩한 향을 태워 올리는 곳이어야 됩니다. 그 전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고 말했습니다. 기도를 원하는 자는 언제든지 누구나 들어와서 기도의 불을 타오르게 하여야 하는 곳입니다. 단순히 육신적인 기도에 응답되라고 세속적인 기도의 그런 집이 아닙니다. 지금 본문에 말하는 교회 성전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기도의 집으로 진실성과 거룩성이 있는 예배와 기도를 말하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간절하게 진심으로 기도하면 하나님은 들으시고 세상을 바꾸시고 사람을 바꿀 수 있는 약속된 장소로 우리에게 성전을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기도자들이 많이 와서 무릎을 꿇을 수 있어야 하는 곳이 바로 성전입니다. 특정된 제사장들만 드나드는 곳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만민이 와서 기도하며 하나님을 만나는 곳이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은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는데 교회를 사용하셨습니다. 그곳에서 예배할 때, 찬양할 때, 기도할 때 성령의 역사를 얼마나 많이 크게 나타내 보이셨는가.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예루살렘 교회를, 그리고 오늘날의 교회들을 우리가 살면서 신앙생활하면서 너무 많이 생생하게 보았던 곳입니다. 그 성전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만나는 바로 오순절 성령의 역사가 있었고 또 있어야 할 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하나님은 성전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과 교통하셨습니다. 또한 정말로 성도들은 경건의 능력을 가져야 합니다. 우리의 몸은 성전입니다. 죄로 나를 더럽게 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에 대한 열정과 경건이 무너져서는 결코 안 됩니다. 오늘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을 향하여 가시면서 왜 성전 청결을 이렇게 가서 직접 하셨을까요? 오늘날의 교회와 똑같습니다. 주님 오시기 직전에 우리에게 일어날 것들은 정말 진정한 예배, 성전에서 기도하는 자들, 청결하게 하는 자들입니다. 기도는 이익을 만들어내는 돈을 뛰어넘는 기적을 우리에게 끌고 옵니다. 유대 지도자들은 맘몬이라는 돈 이익에 눈이 멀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기도하는 자에게 이것도 주고 저것도 주고 무엇이든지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구하면 받은 줄로 믿으라고 하신 것처럼 하나님은 하나님의 성전에서 기도하는 자를, 예배하는 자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장사꾼을 기다리고 있는 것이 아니고 돈 버는 일을 기다리고 있는 것이 아니라는 교훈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오늘날 우리는 종말의 끝자락에 서 있습니다. 무지하고 무디어서 주의 거룩함을 훼손하는 사람은 아닌가 한번 살펴보고 내가 섬기는 성전을 청결하게 하신 그 주님의 거룩한 분노가 우리 교회에 임하지 아니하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교훈 삼아서 남은 시간을 하나님께 기쁘게 하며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여 깨끗한 성전을 유지하고 그 성전에서 참 예배를 드리는 참 성도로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교회의 머리가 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영광을, 경건을, 거룩하심을 거스른 죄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받는 참된 예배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극치의 표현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사랑 없이 반복되는 종교의식을 혐오하시고 원치 아니하시는데, 유대인들은 하나님을 공경하고 예배하고 무릎 꿇는 기도보다는 돈 버는 일에 더 열심이었다는 사실에 예수님을 분노하게 하였습니다. 주님, 오늘날 교회가 전도와 기도와 헌금 드리는 일보다는 사회적인 봉사와 먹는 것과 돈 버는 일, 사교적인 일에 열심을 낸다면 오늘과 똑같은 주님의 책망을 우리도 받을 것입니다. 주님, 세상이 흉흉합니다. 세월을 아끼라 때가 가까운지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주님, 남은 여생을 우리가 열심을 다해 하나님을 예배하고 주의 거룩한 일에 혼신의 힘을 다할 수 있도록 믿음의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성전을 청결하게 하게 하시고 기도하는 아버지 집에서 참 예배를 기다리시는 우리 하나님, 속히 자유로운 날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런저런 핑계를 대지 말게 하시고 주 앞에 엎드려서 기도로 하나님의 집을 세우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